지난번 회암사 사건이 있었을 때 상자 안에 철퇴가 들어있는 것을 어찌 알았나 내가 물은 적이 있어. 그때 중전은 그저 우연히 알았다 했습니다. 지난날 사병을 혁파할 때 사사로이 정보원을 갖는 건 안 된다 내 분명히 천명하였어. 헌데 중전은 사사로이 정보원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끝까지 감추었어.
폐비 운운은 하면 그 때문이었습니까?
아직 정권이 안정되지 않은 집권 초인데 중전과 중전의 집안이 왕명을 어겼다. 내 이리 떠들 순 없지 않소.
그것이 있었기에 상께 닥칠 위기를 막을 수 있었나이다.
이제 그만하십시다. 이제부터 내가 맞닥뜨리고 내가 해결합니다.
이 조정 안에서 피아의 구분이 명확하다. 자신하실 수 있으십니까? 나라를 여느라 흘렸던 피비린내가 아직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겪어봐서 아시질 않습니까? 전 왕조에 충성하는 이들, 태상왕전하에 충성하는 이들, 상왕전하에 충성하는 이들, 은밀히 있는 그들 모두를 장악했다. 자신하실 수 있으십니까?
무슨 말이 하고 싶으신 거요?
그때 만일 상께서 아바마마의 철퇴에 맞는 망극한 일이 벌어졌다 가정해 보시지요.
중전.
아바마마께서 아무런 준비 없이 그런 행동을 하셨겠습니까? 그 일이 일어난 이후를 대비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중전!
상왕전하여 이미 헤아리셨겠으나 외면하고 계시질 않으십니까?
해서 이제 아바마마 형님 모두를 적으로 두라.
현실이 냉철하게 보시란 말씀입니다. 전하께서 냉철해지실 때 그때 제가 가진 정보원을 없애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끝까지 나를 우습게 만들 것인가? 내가 맞선다 하지 않는가? 내가 해결한다 하지 않는가? 임금인 내가 알아서 한다 하지 않는가?
전하.
그대가 나를 왕으로 생각한다면 여기서 멈추시오. 다시 한 번 더 상황전하를 입에 올렸다가 내 그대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오.